자기들 옛날에 저 발밑에 무슨 무좀처럼 생각했던
처럼
무좀이라고 했습니다.
아, 예, 예.
개선이라고.
결국 청나라한테 복속을 하고 나서도
아니, 근데 복속이라는 표현 굉장히 자존심 상하네요. 복속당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조선이?
인조가 3년도에서 무릎을 꿇었는데
<laughs> 바보 멍청이가 아닌데 뭔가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 사상?
이념이 모순이었던 거죠.
지금까지 이제 성공 사례를 좀 얘기했다면 완전한 파국의 사례. <laughs> 강대국 옆에서 깝치다가 파국을 맞이했었던 사례들이 좀 있습니까?
뭐 대표적인 게 조선 시대 인조 정권.
설마 조선시대 아, 인조 이야기.
네, 뭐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은.
아, 근데 인조 너무 그 한국 사회 오해도 많잖아요, 사실.
네.
너무 평가절하된 면도 있고.
근데 일단은 그 광해군 시기에 어떤 중립 외교라고 하는 그 명나라와 후금 사이에서 이제 줄다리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뭐 지금도 그렇지만 완벽한 중립이라고 하는 건 어려워요.
그렇죠.
예. 어쨌든 그 이전에 뭐 임진왜란 때 명나라한테 도움 받은 것도 있고 그동안에 명나라의 책봉을 통해서만 조선 왕의 정치적 권위가 또 사는 면도 있었기 때문에 그걸 계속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후금하고의 관계도 잘 가져가려고 했던 게 광해군의 시대였다면은 인조 정권은 쿠데타로 이제 인조 반정이라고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데 일종의 쿠데타죠. 네, 쿠데타를 통해서 광해군을 쫓아내고 얻은 정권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정권의 정당성 문제가 조선 내에서도 문제가 되고 대외적으로도 문제가 됐었습니다. 명나라가 그래서 한동안 인조 정권을 제대로 책봉을 안 해줘요. 한참 뒤에 책봉을 해줍니다. 그러다가 조건부로 책봉을 해준 게 자신들과 후금과의 어떤 그 전쟁, 특히 당시에 그 가도에 있던 모문룡이라고 하는 명나라 장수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계속해서 책봉해줄지 여부를 결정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애초에 그 인조 정권은 쿠데타로 정권을 잡았다고 하는 그 약점 자체가 계속해서 발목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 나중에 이제 뭐 이거의 난도 일어나고 하지만은 인조 정권의 안정을 위해서는 명나라에 치우친 외교를 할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었고,
전통적 일극을 따라가야 됐었던.
네, 그래서 명나라도 이걸 교묘하게 이용하죠. 네, 계속해서 이용하고 하는 그 과정이 있었고, 그래서 뭐 심지어 인조의 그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해서 원종으로 나중에 추숭하는 그 과정도 외교적으로 이용했던 명나라의 하나의 카드였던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후금 쪽의 그 외교를 과거처럼 유연하게 이제 친화적으로 할 수 없었던 사정 때문에 결국은 정묘호란을 불러일으키는 중요한, 이후에 이제 병자호란을 이어지는 그 과정이 있었던 거죠.
외교 참사다.
외교의 참사라고 할 수 있죠.
외교 참사.
뭐 그게 아니었어도 쳐들어왔을 거다.
음.
뭐 청에서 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은 그 이전부터 이미 외교적으로 후금 그리고 이어서 청과는 외교적인 파탄 과정을 겪고 있었던 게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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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이제 광해군 뭐 얘기가 나와서 이제 잠깐 생각이 난 건데, 우리가 이제 광해군의 소위 뭐 중립 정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되게 좀 우호적이라고 해야 될까?
음. 음.
약간 좀 좋은 시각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이런 어떤 광해군에 대한 광해군의 중립 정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제일 처음 한 사람이 아마 일본의 옛날 그 이나바 이와키치라고 소위 식민사학자 그 사람이죠.
음. 음. 네.
그 사람이 왜
그냥 식민사학자라고 부르면 되지 뭐 또 소위입니까?
아, 하긴 식민사학자에 속하죠.
네, 식민사학자 이 정도면 진짜 식민사학자 아니에요?
참 이나바 이와키치. 맞아요, 맞아요.
네,
이나바 이와키치
네네네.
식민사학자.
식민사학자 맞아요.
네.
거기 속하는데 소위 그 식민사학자들의 어떤 목적이 이제 중국하고 만주를 뛰어놀라고 했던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 조선이 후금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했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일본의 어떤 진출로 요게 딱 맞는구나.
음.
이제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서 광해군을 칭찬을 어떻게 보면 했던 거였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뭔가 비판 없이 그냥 계속 지금까지도 그래서 예, 그런 식으로 좀 돼 와서 좀 요즘엔 좀 비판하시는 분들도 있죠.
음. 음. 지금까지도 광해군은 중립 외교, 성공적 외교 사례 이렇게. 음. 음. 그렇죠.
그리고 광해군은 뭐 외교는 뭐 그렇다 치고 뭐 형 죽이고 뭐 이런 좀 그런 어떤 도덕적인 정당성에서 너무 떨어지는 그런 왕이었다라는 점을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된다.
네. 폐모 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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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이야기도 있었고요.
음.
근데 뭐 하여튼 그렇고 그다음에 인조가 이제 반정을 일으킨 뭐 명분 중에 하나가 왜 오랑캐하고 뭐 그런 외교를 하느냐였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 당연히 후금하고 청나라하고 외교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자기가 정권을 잡아놨으니까.
음.
이제 그런 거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뭐 고등학교나 이럴 때 역사 배울 때도 아니 도대체 왜 뭐 말하자면 전쟁하면 질 거 뻔히 알면서 뭐 왕도 그렇고 그 밑에 사림들은 왜 그렇게 계속 제조지은 뭐 명나라에 대한 은혜를 계속 갚겠다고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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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늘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한테는 명나라에 대한 사대 자체가 어떻게 보면 목숨과도 같지 않았을까요?
음. 음.
그게 이런 말도 있던데 나라가 망해도 그러니까 조선 그 사림들이
음. 그 영화 그 남한산성인가요? 이제 거기에서 나오잖아요.
나라가 망해도 명나라에 대해서는 어쨌든 사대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뭐 그렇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결국 청나라한테 이제 복속을 하고 나서도 결국 마음속에서는 결국 충성 안 하잖아요.
음. 아니 근데 복속이라는 표현 굉장히 자존심 상하네요. 복속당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조선이?
인조가 삼천도에서 무릎을 꿇었는데
그냥 <laughs> 그럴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나라가 복속됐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 않나요?
무릎을 꿇고 삼괴 구고두.
<laughs> 아니 근데 전쟁에서 졌다고 이 복속이라는 표현은 네.
근데 그게 과정이 명나라의 조공 책봉을 바치고 황제국으로 모시던 그러니까 명분상으로 모시던 게 군사적인 어떤 침공에 의해서 강제로 변경이 된 거잖아요. 사실은 그 과정은 하나의 복속 과정이라고 봐야죠. 그거를 복속이라고 하면 완전히 어떤 큰 어떤 지배 속에 놓여진 것처럼 뭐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복속의 의미는 좀 그렇게 다양할 수 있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뭐 복속이라고 하는 게 마치 뭐 일제 강점기처럼 그냥 확 그런 게 아니고
그렇죠. 그럴까봐 그렇게 이제 오해들 하실 수 있으니까 네.
그런 게 아닙니다. 복속이라고 하는 그 용어를 쓸 때에 굉장히 좀 그 시대적인 어떤 상황에 따라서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그 삼전도 앞에서 그 왕이 세상에 나와서 무릎 꿇고 뭐 9번 머리를 박았다고 하는 그 의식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굴욕이었던 거죠.
아, 그래서 또 궁금한 게 하나 갑자기 예전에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안정균 선생님 말씀해 주시는 그 중국과 이 한반도에 있었던 여러 나라들이 맺어왔었던 조공 책봉 중화질서 안에서의 어떤 그런 관계랑 청나라랑 조선이 맺은 관계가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할 수 있나요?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고 결국 청나라도 결국 조공 책봉 관계를 가장 기본적인 틀로 근데 이제 조선이 말로 해서 안 바꾸니까 결국 쳐들어와 가지고 그냥 힘으로 바꿔 버린 거였지 결국 조공 책봉의 틀을 이제 그대로 갖고 가니까요.
전통적인 조공 책봉 관계. 그 이전과는 관계 자체가 특별히 달라지는 거는 없었다.
그렇죠. 큰 관계 자체는 사실 이제 문제는 이제 뭐 소현세자 인질로 잡아가고 이제 요런 또 좀 문제들이 좀 있기는 해서 좀 골치가 아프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조선은 사실 마음속으로는 청나라를 충성 뭐 복속했다 우리가 사대한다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엔 여전히 명나라.
오케이. 네.
심지어 명나라가 망했어요. 그래도 명나라. 그리고 한 100년 지났나요? 명나라 망하고 나서 심지어 이제 우리가 명나라의 황제들의 제사를 지내겠다.
약간 그게 정통론이 중요한 게 이게 조선이 고대 삼국시대하고 또 다른 게 똑같이 조공책봉 관계라고는 하지만 조선시대의 이제 성리학적 관념에 의거해서 국가를 세우고 국가 사회 질서 체계를 만들어 갈 때 중국이라고 하는 당시 이제 중국 한족 왕조를 자신들의 상국이자 조선이라고 한 나라와 그 지배층을 자리매김할 수 있는 이제 중요한 하나의 상징으로 생각을 해요.
그들이 있기 때문에 조선에서의 지배체제가 안정화되는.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적어도 외나 뭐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과 아예 차별화될 수 있는 중요한 하나의 그 근거는 중국 왕조라고 당시 명이라고 하는 그 중국 왕조의 문화나 체제나 이런 것과 가장 근접해 있는 나라고 또 중국 황제한테 1년에 3번 이상의 많은 조공을 하면서 아주 긴밀한 관계를 맺어가고 있고 또 그에 대한 충성을 가장 상위에 놓고 그 밑에 조선 지배층이 그 밑에 있는 인민들을 위에 이제 상위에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하나의 이념 체제이자 하나의 자기들의 신념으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저 위에 있는 자기들 옛날에 저 발밑에 무슨 무좀처럼 생각했던 무좀이라고 했습니다.
무처럼 아, 예, 예.
개선이라고. 무좀 같이 생각했던 비천한 존재였던 이 여진이 갑자기 그걸 대체하고 나선다고 하니까 그런 어떤 세계관의 어떤 그 변동 이런 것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예요.
네. 여진들이
그게 대명의리론과 뭐 존명사대의 하나의 또 중요한 이념적인 기반입니다. 임진왜란 때 뭐 도움을 받았던 제조지은 포함해서 이게 그러니까 고대하고는 이 상황 자체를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없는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인식, 그 멘탈이 있었던 거예요. 가치관이.
근데 이념 혹은 뭐 어떻게 보면 상징적인 어떤 그런 존재랑 현실이 다르다는 것 정도는 바보 멍청이가 아닌데 알잖아요. 그럼에도 그렇게 그 이념, 사상, 이거에 집착했었던 이유는 이게 그냥 바보 멍청이가 아닌데 그걸 선택하는 건 뭔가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을 것 같은 거죠.
이념이 목숨이었던 거죠.
근데 그게 <laughs> 정말 죽은가 맛바꿔도 내가 이념을 따른다?
그게 있어야 그게 양반과 그 상민들 이렇게 있는 어떤 그 사회 신분 지배 질서가 그걸로 인해서 자기들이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정도면은 가스라이팅 아니에요? 네. 조선 내에 그 위계 관계가 거기서부터 오기 때문에 이걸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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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들의 사회와 자기들의 지위, 어떤 이런 것들을 안정적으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런 중국과의 어떤 관계, 그들을 또 상국으로 모시고 있는 자기들의 기존 어떤 인식 이런 것들이 공고해야 된다고 믿었던 거죠. 그리고 그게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기들이 거기 제사를 모시겠다. 언젠가는 호벌백년이라고 청나라 무너지고 다시 한족 왕도 들어설 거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까지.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닐 겁니다. 분명히. 우린 그 시절 사람들도 아니고 역사학을 연구하시는 분들이 그걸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문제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laughs> 그렇게 했었던 게 맞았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이 이제 이념을 목숨처럼 생각했다.
네. 네.
근데 인조 왕이 삼전도에서 막 무릎 꿇고 막 이랬어요. 그럼 자기 죽어야 되잖아요. 이념이 다 깨졌는데 막 자살을 하든가 뭐 그렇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오랑캐의 신하가 됐으니까 나는 그 꼴 못 보겠다.
네, 네, 네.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안 죽잖아.
아, 그렇죠.
다들 그냥 가잖아요.
네.
그리고
그건 나름 현실과 타협한 거다.
현실 죽긴 싫으니까 어쨌든.
아. <laughs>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나오는 게 뭐냐, 북벌론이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식의 북벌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념을 아까 뭐 공고한 어떤 질서.
네. 음.
왜냐하면 반정을 일으킨 명분이 뭐였냐면 우리가 오랑캐랑 광해군을 몰아낸 의도가 그거잖아요.
음.
어떻게 오랑캐랑 그 교류를 할 수가 있어?
음. 음.
근데 지네들은 이제 오랑캐 황제 앞에 무릎을 꿇었잖아요.
음. 음.
그럼 이제 그 명분은 깨져버린 거거든요, 이게.
음.
그럼 이제 자기들 지위가 흔들리잖아요.
네.
이거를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계속 청나라에 적대하고 심지어 북벌을 해서 뒤집어 버리겠다.
음. 음.
이제 이거를 계속 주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계속 궁금한 거는 어쨌든 현실은 달라졌고 100년이나 지났잖아요. 어쨌든 100년 뒤에도 이제 그러고 있었다니까. 그렇게 따지면 새로운 일극이 지금 있는 거잖아요. 사실 명확한 현실 속의 일극.
그렇죠. 완전히 있죠. 네.
그래서 사실 그들과의 관계를 인정하면서 새로운 이념과 사상을 만들어 나가는 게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좀 현실적인 외교이기도 하고 현실적인 어떤 그 생존의 방법일 것 같은데 그걸 따라갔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는지.
인조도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었던 거죠.
음.
그 북방에서 후금이 언제 쳐내려올지 모르는 어떤 그런 상황도 있고
음.
홍타이지가 장수왕처럼 맘먹었으면 망한 거죠.
직접
아. 막 딱 홍타이지가
사실 직접 영토를 맞대고 있는 건 당시 후금이었기 때문에
음.
당시 천연두가 돌았으니까 홍타이지가 빨리 지금 귀국하려고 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측면이 있었지.
아.
그런 요소 없었으면 몰라요.
장수왕처럼 마음 먹고 내가 가겠다라고 했으면 아예 이제 내려갔다.
아유, 그렇게 내려왔으면. 최근 연구에 나온 게 당시 천연두가 돌았다고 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 청 쪽에 병사가 걸렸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홍타이지는 면역 그게 없거든요.
음.
아, 빨리 빨리 가야 돼. 그러면서 서둘렀다는 거예요.
아.
항복 받으려고.
아. 아, 두 분 다 인조에 대한 굉장히 안 좋은 인상.
안 좋다기보다는
<laughs> 무능한 군주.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당시 서인 정권의 어떤 참 그 뭔가 그
음. 음. 알겠습니다.
그거는 인조
완고한 이념.
네.
개인의 어떤 문제라기보다도 인조와 서인, 그러니까 당시에 그 집권층이 가지고 있던 쿠데타를
당시 음.
네, 맞아요.
주도하고 당시 있던 조선 그 당시 정권의 문제였던 거죠.
음. 음. 음.
재밌는 게 뭐냐면 정조 참 재밌는데 이제 100년 지났잖아요.
네.
원래 조선에서는 아, 오랑캐 정권은 100년 못 가.
음.
웬걸? 100년 넘어서 막 전성기가 막 오고 있어요.
음. 음.
건륭제가 막 80살 막 이렇게까지 막 살아.
음.
근데 이제 정조가 하는 그 정책이 뭐였냐면 이제 건륭제가 칠순 생일, 그다음에 팔순 생일 요렇게 뭔가 상징적이잖아요.
음. 네. 음.
이때 그 생일을 이제 잔치하기 전에 이미 사신을 보내요.
음.
그래서 건륭제가 되게 좋아해요. 원래 날짜 이제 생일에 이제 출발해서 가면 사실 생일 다 지나서 이제 사신 도착하거든요.
아. 음.
근데 정조가 안 생일 딱 그 잔치 일어나는 날에 맞춰서 우리 가자고 참석했어요.
아, 그럼 파티 참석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참석했어요.
아.
조선 사신으로서는 아주 이례적으로 참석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원래는 그 예전에는 그러면 그 참석하지 않는 경우는 아, 정도로 그냥 하는 거지.
그냥 생일 축하드립니다라고 그냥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정조는 일부러 미리 보내요.
음. 음. 그것도 하나의 외교네요.
완전 외교죠. 그래서 요즘에 진화 외교인가 뭐 이런 표현을 그러니까 미리 나가서 축하드린다.
음. 음. 아.
외교를 건륭제가 엄청 좋아합니다.
아.
근데 정조는 그 자기 궁궐 안에서 여전히 명나라 황제의 그 제사 이런 것들을 계속 하고 있죠.
또 하고 있고.
그게 정치적으로도 중요했어요.
아.
네.
왜냐면은 효종 때 뭐 북벌을 추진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조선인 7만한 국력이 되지 않는다는 걸 현실적으로 아마 알고 있었을 거예요.
어.
근데 북벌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념 비치 자체가 조선의 어떤 지배층과 그들의 그 정권에 대한 어떤 충성, 효종의 왕권의 어떤 그런 어떤 그 정당성을 나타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또 추진 사업이었기 때문에 겉으로 내세웠을 뿐이지 실제로는 어렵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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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렵다는 건 아마 다들 알고 있었을 거예요.
음.
또 역설적인 게 있잖아요. 그래서 효종 시대에 북벌 막 주장하잖아요.
음.
근데 청나라가 아 우리 러시아랑 지금 싸우는데 그 군대 좀 보내줄래? 그랬더니 보내잖아요.
아, 그럼 나름대로 그래도 유연하게 조선은 어쨌든 생존의 방식을 계속 외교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었던 거네요.
그게 나선 정벌이잖아요. 할 수밖에 없었죠. 그때는 안 보내면 큰일 나게 그게요.
아. 그럼 지금 저희도 뭐 시진핑이나 트럼프 생일에 맞춰서 <laughs>
지금 우리가 뭐 그 국가들과 우리가 뭐 청나라 그런 관계는 아니지만 정말 만약에 그러면 아마 인식이 달라질걸요?
하루 이틀 정도 먼저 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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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약에 트럼프 생일 전에 막 가가지고 막 선물 막 이만큼 막 보내고 막 이러면 그러면은 얘네들 왜 이럴까?
꽃갈 모자 꽃갈 모자 쓰고
좀 이러면서 뭔가 인식이 달라지긴 하겠죠.
아, 뭔가 <laughs> 아, 그렇게 하자는 말씀이세요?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아, 네네네. 아, 혹시 음.
옛날 전근대 시기니까 가능한 거죠.
음.
그때는.
필요하면 할 수도 있죠.
<laughs>
<laughs> 아, 왜 그게 외교적으로 안정이 된다면.
아, 필요하다면 할 수 있는 거죠.
어.
예.
<laughs> 아, 꽃갈 모자 쓰고.
실용 외교 모르세요? 네, 네, 필요하다면 쓰는 거죠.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유럽에도 뭔가 그런 어떤 파국을 맞았던
뭐 너무 많은데 그냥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생각나는 거는 뭘 해도 안 됐던 폴란드 사례가 있고요.
아,
뭘 해도 안 됐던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했는데 독일한테 점령당하고 나중에 러시아한테
러시아한테
아, 네.
점령당하고 해서 좀 고초를 겪었던 프랑스가 아니 죄송합니다. 폴란드가 생각나고, 그리고 뭔가 좀 이제 국제적으로 이익을 도모하려다가 크게 망했던 것은 이걸 국가로도 볼 수 있을까요?
음.
미국 남부, 그 남북 전쟁
음.
남북전쟁.
네.
시대 때 미국 남부의 이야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 남부가 당시에 미국 경제, 그러니까 면화를 팔면서 미국의 경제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음.
북부는 제조업 중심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호주의일 수밖에 없었어요.
음. 음.
그때는 영국이나 유럽보다 경쟁력이 떨어졌으니까.
음. 음.
반면 원산품이기 때문에 면화는 판매를 통해서 전 세계의 산업혁명이 일어났던 면직물 전 세계 산업을 거의 이끌고 있었죠.
그러면은 그때 당시 남부랑 북부랑 놓고 경제력으로만 봤을 때는 남부가 어.
남부입니다. 원래 북부를 알고 계신데 사실 남부가 벌어들이는 돈이나 이런 규모는 훨씬 더 많았습니다.
오. 어.
직접적으로 자본이 런던에서 오기도 했고.
아, 그 면화.
예, 면화를 하면은 어떻게 되냐, 면화가 결국 산업혁명에서 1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중요한 원료였기 때문에 수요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음. 음.
유럽 대륙에서.
음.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늘려나갑니다. 그러면은 미국 남부의 조지아부터 시작해서 텍사스까지 이르는 어마어마한 비옥한 토지에다가 농장을 늘려야 되죠. 농장을 늘리는 건 땅을 사야 되는 거죠. 게다가 노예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노예를 포기할 수가 없네요.
예, 그러니까 거기는 그렇기 때문에 그 노예를 기반으로 한 폭력 그리고 국가가 개입된, 왜냐?
남부는.
땅을 넓히려면 국가가 나서서 군대를 보내서 원주민을 밀어내야 되죠. 그런 구조로 있었기 때문에 남부는 국제주의 자유무역이었습니다. 남북 전쟁이 일어납니다. 남부에서 어떻게 자기들이 미국으로부터 독립해서 하나의 국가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합니다.
아, 미국에서 독립해서.
예. 그러니까 미 합중국으로부터 남부가 독립을 해서.
아, 독립해서. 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외교적 인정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북부 남부 동시에 외교전을 펼칩니다. 유럽으로 가서.
아.
남부에게는 무기가 있었죠. 면화라는. 근데 여기서 큰 실패 패착이 나오죠.
아, 이거 내가 이걸 아.
너네 우리 인정 안 해주면 면화 수출 안 한다.
안 할 거야.
근데 실제로 이 다양한 여러 이유로 면화 공급이 조금이라도 줄거나 이러면요, 정말 영국이나 이런 산업단지에서는 폭동이 일어납니다. 왜냐? 면화 공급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생산을 못하죠.
응.
경기가 불황이 되고 실업이 일어나는 거죠. 그 때문에 이 면화 가격에 따라서 전 세계의 경제뿐만 아니라 사회 어떤 이런 게 막 들썩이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 그럼 면화 딱 끊기면은 공황이네요.
끊기면은 당장 리버풀부터 시작해가지고 만체스터 여기 있는 북부 지역의 면직물 산업이 다 망할 수도 있어요.
응. 다 망하는 거니까.
예. 왜냐면 영국은 미국 남부에서 들여오는 면화에 의존하고 있었으니까.
아, 약간 지금 석유 같네요.
예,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협박성 이제 회유를 하는 거죠. 우리를 인정하고 우리를 인정해달라. 그러면 우리가 북부랑 싸울 때 좀 더 이득이 될 것이다.
음, 음,
근데 여기서 북부가 기가 막히게 전략을 짭니다.
음, 음,
북부도 갑니다. 얘기합니다. 남부로부터 면화 안 사면 되지 않아요?
음. 어, 그게 안 된다면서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집트에 미국 남부랑 똑같은 조건을 가진 땅이 있고 하니까 여기에다가 몇 년만 투자하면은 대체 공급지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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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서 설득을 합니다. 근데 영국에서는 이거죠. 여기는 좀 모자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근데 남부가 계속해서 협박을 해오니까 인도로 갑니다.
음. 아,
보십시오. 이렇게 가면은 인도 그 위도 똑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기후도 딱 맞는 데가 발견한 거죠. 그래서 영국이 정글을 밀어버립니다.
인도에.
인도의 정글을 싹 밀고 거기다가 면화 경작지를 시작합니다.
아,
그러면서 뭐가 들어오면은 다 이제 경작지를 만들죠. 그럼 거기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죠.
인프라가 필요하죠. 실어 나르고 항만도 필요해서 수출까지 하는. 그리고 이 인도에 있는 사람들을 뭐 하다못해 경작민, 뭐 생산자로 만들기 위해서는 사유재산을 필요한 모든 법 제도들까지 다 도입을 해버립니다. 그 과정을 거치면서 남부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곳이 돼버리는 거죠.
대체할 만한 공간들이 만들어지면
예, 공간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외교적인 국가 인정을 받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강점인 자원을 활용을 했다가 순식간에 대체지가 생기면서 완벽하게 실패로 돌아간.
아휴. 음. 음. 아, 무역을 가지고 협박을 하려고 그러더라도 대체할 수 있는 압도적인 뭔가가 없다면은 안 되는구나.
예. 예, 압도적이 없고, 예, 그리고 대체지를 딱 만들어 버리고 어차피 영국 입장에서는 인도에 만드는 게 더 편했겠죠.
어차피 그것도 식민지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네요.
예, 식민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또 이집트 쪽에서도 이제 만들고 유럽 지역에 공급할 수 있는 곳이 생기면서 그 얘기가 뭐 어차피 그 당시에 경제적으로는 강국이었지만 외교적으로는 약소국이었던 미국 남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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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살아남으려고 했다가 이제 큰 코를 다치는 경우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북송 있죠, 북송.
뭐 유라시아에도 좀 있습니까? 음. 네.
중국에서 아까 뭐 서하 얘기도 잠깐 했습니다만 북송이 이제 12세기 초에 이제 여진족이 막 이제 금나라 세우고 막 살아날 때 그때 이제 거란 애들이 이제 밀리는 게 보이거든요.
네. 음.
그게 근데 이제 북송 입장에서는 잘 됐다.
음.
저 거란을 몰아내 가지고 우리 잃어버린 영토도 찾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진족과 손을 잡자.
음. 음.
아, 이제 그런 말하자면 이 외교 전략인 거죠.
네.
그래서 그 거란하고 맺었던 이제 맹약 다 깨버리고 이제 여진족 그러니까 금나라와 이제 새로운 이제 맹약을 맺게 되죠.
음. 금나라랑 그러니까 새롭게 떠오르는 어떤 신흥 강대국과 손을 딱 잡고 들어가는.
손을 딱 잡았죠. 네, 그거까지는 굉장히 좋았죠.
음.
그래서 북쪽에서부터는 이제 금나라가 싹 밀고 내려오고 그다음에 송나라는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거죠.
음. 음.
그렇게 이제 협공을 이제 하는 걸로 이제 약속을 하는데
약간 미국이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새롭게 떠오르는 중국이랑 손을 잡았었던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나요?
뭐 그런 거죠.
네.
물론 이제 뭐 실제로 막 밀어붙이고 막 그 군사적 공격을 한 건 아니었지만 얘네들은 이제 진짜로 군사적 공격을 하니까요.
음. 음. 진짜로 이제 무력을 통해. 음.
근데 이제 금나라는 착착착착 워낙 또 그때 셌으니까 잘 이렇게 정복을 해요.
음.
근데 송나라가 제대로 올라오질 못하고 오히려 거란한테 져요.
음.
그러니까 금나라가 보니까 한심한 거예요, 이제. 분명 약속 시간을 딱 지켜갖고 이렇게 와서 딱 만나서 이제 같이 딱 이제 거란 황제 딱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계속 미적미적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은 금나라가 대신 내려가가지고 이제 송나라가 정벌해야 될 성을 금나라가 이제 정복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금나라의 입장에서는 도대체 얘네들이 뭔 도움이 될 것이며,
아, 도대체 뭔가 같이 하자라고는 했는데, 아, 음,
네, 도대체 우리 혼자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송나라가 금나라하고의 이제 갈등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가고 영토 문제 때문에.
음, 네.
그러면 그렇죠.
어쨌든 접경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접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금나라가 거란 이제 딱 마지막 황제 딱 사로잡아 갖고 완전히 없앤 다음에 곧바로 송나라로 내려가 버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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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 북송이 뭐 우선 신흥 강대국과 손을 잡은 것까지는 좋았는데 손 잡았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 위에 디테일한 전략과 전술이 있었어야 되는데.
네, 그게 없고 게다가 이제 자기들의 어떤 내부적인 사정이나 이것도 지금 제대로 못 챙긴 상황에서 오히려 금나라한테 약점만 보여준 꼴이 돼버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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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황제가 누구예요?
송나라 황제가 휘종이라고 하는 황제죠.
휘종. 아,
휘종이 가장 유명한 건 그림을 잘 그립니다.
그림 잘 그리는 거랑 외교랑은 크게.
전혀 상관이 없죠.
<laughs>
그 송나라 휘종의 그림 가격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
아, 아, 그거랑 외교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아무 상관이 없죠. 아무 상관이 없죠. 휘종이 어떻게 하냐면 나 이제 점점 뭔가 굉장히 위험해지는 상황까지 오니까 무서운 거예요.
음, 음, 음.
난 안정적으로 그림 그리고 싶은데.
아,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아, 이거는 이제 농담이고 워낙 또 예술가적 기질이 강했대요.
아, 네. 음, 음,
그래갖고 황제 자리를 자기 아들한테 넘겨줘 버려요.
음.
그리고 자기는 태상황인 거예요, 이제.
잘 뒤로 빠지고.
예, 자기 못하겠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아들이 뭐 완전히 거의 뭐 무너져가는 이 제국 받아갖고 뭐 어떻게 열심히 했는데도 잘 안 돼요.
음, 음,
결국 금나라가 수도 점령해갖고 태상황, 그다음에 황제, 뭐 황실 사람들 다 잡아갖고 동북쪽으로 끌고 가버려요.
음, 음,
최악의 상황인 거예요. 최악의 상황.
음. 외교 참사네요.
완전 참사죠.
네.
다 끌려가 버렸으니까. 심지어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음, 음. 동맹을 맺더라도 그 이후에 그 동맹 국가의 어떤 전략, 전술 뭐 이런 것이 부재하면 떠오르는 누군가랑 손잡는다고 해가지고 만사 오케이는 아니다.
네, 오히려 그 떠오르는 세력의 힘이 나한테까지 오히려 치명적이 될 수도 있다는 사례가 중국사에 하나 있죠.
어, 나한테까지 밀려오는. 음.